됐어? 그거 시작하는 것도 이렇게 참 오래 걸리네 그래.
몇 개나 되는 거야?
야, 이거 씨발 망치로 때려서 빼야 되네. 망치 가져와야 돼, 망치. 야, 진짜. 참 그래. 여기 턱이 있어서, 아씨, 하나 한 번만 껴놔보고.
애니?
아, 너무 높다 이게.
아이고, 안 맞는데. 안 맞네.
이게 너무 높네.
응.
여기다 대려고 하나 갖고 왔는데 네 개나 갖고 왔는데, 아, 일단은 자, 안으로 다시 갖다 놔야지.
안 맞아.
대단히 무겁네. 야, 저게 더 높네. 아, 아, 참 진짜 이거를 구해왔는데 턱이 이게 더 높네. 아, 씨. 괜히 구해왔네.
뒤에 못 있어서 차 조심해야 되겠다.
어?
뒤에 발판에 못이 있어서 차 조심해야 되겠어. 긁.
빼야지. 가자.
아니, 왜 이렇게 차들이 많아, 여기는? 여기.
저 하얀 버리자. 세차 한번 해야 되겠다. 괜히 저거 싣고 와가지고. 아, 가자. 좋아, 이제.